They'll leave you alone. And look at this.
야옹이는 가끔 집사의 훌륭한 도우미가 되어주곤 하는데요. 한 줄기 빗속에서 야옹이가 나타나 늦잠 자는 집사를 깨우기 위해 기꺼이 커튼을 걷어주기도 하며 모닝똥 싸지르는데 휴지가 없다고 하니까 야옹이가 대신 갖다주기도 하고요.
오케이, thank you.
미싱 작업하고 있는데 자기가 도와주겠다면서 앙증맞은 손바닥으로 원단을 붙잡아주기도 하고 실뜨기 하는 집사 옆에서 딱 앉아 실타래가 되어주기도 하며 이 녀석은 집사 보고 노가다 좀 배운 건지 벽돌 새로 올리니까 잘 붙게 자기 무게로 꽉 눌러주기도 하고요. 재택 근무하는 집사 기분 전환하라면서 손수 커튼을 열어주기도 하며 바쁜 집사를 위해 세탁기도 대신 돌려주고 밥 먹을 준비할 땐 식탁도 닦아주고요. 게다가 요리하는데 냄새가 많이 나자 환풍기까지 직접 켜버리고 택배 상자도 냥냥이 손톱만 있으면 뚝딱인데요. 심지어 버려진 아기 원숭이를 데려왔더니 작은 몸으로 직접 엄마 노릇한다면서 업고 다니고 무거운데도 뿌리치지 않고 계단도 끝까지 오르는 냥냥이. 야옹이의 이런 자상함은 정말 감동 그 자체인 것 같군요.